네, 인천 하일상사입니다. 요거 지금 제노아 G 오이공일 엔진톱 요거 지금 수리하는 중에 수리는 다 끝났는데요. 때마침 이제 시동 로프가 좀 많이 짧아요. 그래서 요 뭐 로프 요거 별거 아니지만 요 교체하는 영상 한번 찍으려고 했었는데 때마침 나와가지고 요거 한번 교체하는 거 한번 알려드릴게요. 시동 로프가 이제 이게 좀 기장이 좀 길어야 돼요. 지금 기장을 뽑으면은 총 기장이 지금 이 기장이 다거든요. 너무 짧아요. 이 기장은 지금. 이 기장은 짧으면은 일단은 시동 걸기가 너무 힘들어요. 당겼을 때 충분히 당겨줘야지 이 시동 로프를 당길 때 엔진이 충분히 움직여주는데 그 횟수가 부족하게 나오고요. 또 두 번째, 당길 때 충분히 길게 당겼을 때 여기에 무리가 안 가야 되는데 지금 이 상태는 로프가 짧아가지고 이거 힘으로 막 하게 될 경우 여기 축이 부러지거든요. 실제로 그런 사례 많이 봤고요. 그래서 이런 상태에서는 로프를 교체를 해줘야 돼요. 로프가 지금 손상이 된 건 아닌데 아마 여러 번 몇 번 끊어졌던 것 같아요. 아니 뭐 정품인지 모르겠는데 제가 보는 기준에서 좀 짧아요. 실제로 보면은 시동은 걸리지만은 로프를 당겼을 때 이거밖에 안 나오기 때문에 제 만약에 팔로 봤을 때는 얘는 더 당겨버려요. 그러면 이 축이 나갈 수가 있기 때문에 예, 이런 경우는 로프를 바꿔줘야 돼요. 이거 바꾸는 거에 대해서 한번 설명 한번 해드릴게요. 커버 풀어주시고 여기 보시면은 이쪽은 풀렀던 흔적이 없는데 여기는 보면은 끊어져 가지고 연결했던 흔적이 있어요. 줄 한번 끊-, 끊어져 가지고 다시 연결시킨 거거든요. 일단은 요거 안에 한번 살짝 청소 좀 한번 해주고 줄을 바꿔 버릴게요. 일단 손잡이에 있는 로프 요거 찌꺼기 제거해 버리고요. 얘는 약간 이지 스타트 방, 이지 방식이라서 여기 안에 스프링 다 들어있어요. 그리고 안에 풀어버리고 일단 기본적으로 먼지 한번 털어버릴게요.
대충 안에 좀 청소 좀 대충 했고요. 잔줄 다 제거해버리고요. 줄이 보면은 많이 짧죠, 확실히. 네, 이런 상태에서는 쓰시면은 시동성 많이 빠지고 기계도 망가질 수 있고요. 여기 보시면은 얘는 제노아 오이구일 같은 경우는 여기 안에 축 하나 넣어주는 와셔 같은 거 하나 있고, 요 스프링, 요거 드럼, 요 손잡이, 이 상태에서 이제 줄을 감으면 되고요. 줄 길이는 대충 한 일 미터 정도 잡으시면 돼요. 얼추. 저는 그냥 팔로 해서 예, 가슴에서 손끝까지 이 정도 기장 보통 잡아주고요. 여기 끝에는 라이터를 이용해서 살짝 매듭을 져주시고요. 이게 줄이 풀릴 수가 있기 때문에 라이터를 살짝 이렇게 지져가지고 이렇게 하면 풀리지 않고요. 그리고 로프 감는 거는 어렵진 않아요. 그냥 뭐 보이는 대로 감아주시면 되고, 매듭 져주고, 이게 기계에 따라서 조금 조금 매듭 짓는 방향, 방식이 좀 틀리거든요. 어떤 거는 매듭 안 짓는 방식도 있고 매듭 짓는 방식도 있고, 그래서 끝에 약간 짜투리 좀 나오면 살짝 잘라주고, 걸리지 않게 좀 잘라준 다음에 라이터를 한번 지져서 살짝 붙여주시고, 그리고 줄 딱 감아주시고, 요 감는 방향은 줄이 이렇게 나오니까 이 방향으로, 요 방향으로 감아주시면 돼요.
이렇게 감는데 얘가 지금 보면은 센터가 약간 틀어져 있잖아요. 이런 거 같은 경우는 넣고 감는 것보다는 차라리 미리 걸어주고 아예 같이 넣어버리는 게 더 편해요. 이 상태에서 요걸 넣고 여기 안에 홈에 맞춰 가지고 줄을 미리 넣어버려요. 그러면은 그 안에서 스프링이 안 맞아 가지고 잘 안 들어가는 그런 현상이 없어지거든요. 이 상태에서 요거 체결해주고, 그 다음에 이쪽 줄 빼서 일단 걸어주고, 여기 줄의 기장은 어느 정도 세팅을 해주냐면은 여기하고 얘하고 닿지 않게 간섭 안 생기게, 만약에 줄이 여기까지 나온다고 하면 간섭이 생기겠죠. 간섭이 딱 안 생기는 한도까지가 딱 적당하거든요. 이 상태에서 줄을 당겼을 때 이 정도까지 길이가 나와요. 그럼 이 정도는 충분한 상태이기 때문에 예, 딱 요 정도 봤을 때 이 정도로 기준으로 해주면 딱 줄은 간섭도 안 생기고 딱 좋아요. 그러면 고기를 잡아서 기준 삼아서 줄을 매듭을 져주시면 돼요. 뭐 조금 더 짧아도 뭐 상관은 없어요. 저는 약간 조금 넉넉하게 하는 편이라서. 끝에는 풀리지 않게 라이터를 깔끔하게 지져주시고요. 한번 싹 문질러 주시고, 그래서 쭉 당겨서 이게 완전히 들어가게 이렇게 한 다음에 줄이 이 상태에 조금 헐겁거든요. 이때 살짝 빼서 여기 홈에 맞게 걸치신 다음에 한 바퀴만 더 돌려줘요. 줄도 감아줘요. 그러면은 줄이 약간 적당히 탄성 있게 뺐을 때 여기가 너무 부담 있으면 이 스프링이 잘 나가버리거든요. 이 정도, 예, 무난한 상태. 그래서 줄 당길 때 줄도 편하게 당길 수 있고 기장이 길게 해서, 예, 이렇게 세팅해 주면은 시동 걸 때 훨씬 더 편해요. 그리고 드럼을 낄 때는 항상 이렇게 끼시고 살살살살 당기면서 줄을, 예, 딱 맞게, 그리고 체결을 해주면 돼요. 그럼 아까보다 이제 시동 로프가 확실히 길어졌기 때문에 시동을 다시 한번 걸어서 어느 정도 더 좋아졌는지 체크를 한번 해볼게요. 잠깐만, 여기가 조금 매듭이 안 좋은 것 같아서 다시 한번 빼봤고요. 예, 큰 문제는 없는 것 같아요. 아까는 줄이 좀 짧아서 시동 걸기 때 조금 불편했었는데 얘는 이제 줄을 바꿨으니까 예, 줄이 기장이 확실히 길어지니까 시동 걸 때 훨씬 더 자연스러워요. 팔이 탁 중간에 걸리는 게 없고 쭉 나가버리고, 예, 중간에 걸리면은 못 나쁜 경우 축이 부러지거든요.
네, 여기까지 시동로프 교체하는 방법과 교체하는 이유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드렸습니다.